안녕하세요. 1월 18일 수요일 아침 샘물 백인규 목사입니다. 예전에 평신도로 교회를 섬길 때 알고 지내던 아주 가까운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장로님이 되셨는데요. 나이도 같고 아이들도 비슷한 또래여서 집에도 서로 오고 가면서 가까이 지냈고, 그 집사님은 물론 그 부인 집사님까지 참 좋은 분이어서 여러 가지로 제게 본이 되어주셨던 분이었는데요. 어느 날 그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관대하려고 한다. 그 말을 듣고 참 좋은 신앙인으로서의 태도다. 그래서 이 집사님이 이렇게 모범적이구나 하고 속으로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과 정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하고, 그래서 생긴 사자성어도 있잖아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사실은 내로남불, 이게 몇몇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날에만 그런 것도 아닙니다. 죄성을 지닌 우리 모두에게 있고요. 오늘 다윗도 그랬습니다. 우리아를 전투 현장 최일선에 내보내서 죽게 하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자신의 범죄가 이제는 깨끗하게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잖아요. 하늘에 CCTV가 있어서 그의 악행이 고스란히 남겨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죠. 나단은 악한 부자의 비유라고나 할까요? 한 비유를 실제 있는 이야기처럼 들려주면서 그 악한 부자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다윗의 판단을 묻습니다. 오늘 5절 말씀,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 악한 부자의 행위에 대해서 다윗이 아주 분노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다. 그런 악한 자는 죽어 마땅하다. 아주 단호하고 엄한 판결을 내리죠. 왕으로서 내려주는 판결입니다. 정의에 대한 그의 판단력은 아주 예리하게 날이 서 있습니다마는, 그러면서도 정작 자기 자신이 저지른 악한 행위에 대해서는 녹이 슬 대로 슬어서 아주 무디어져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는 고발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하는 긴 말이 있죠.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하시고 베푸시는 은혜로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죽이고 빼앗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밧세바 사건에서 보인 다윗의 행위는 반하나님적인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주시고 구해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반면에 사단은 빼앗고 죽이고 모자라게 하기 때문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고 죽이는 악한 행위를 저지를 뿐 아니라 그것을 모른 척 덮어두고 숨긴 채 지나가려는 내로남불의 다윗. 그의 말대로 그는 큰 벌을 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결국 이 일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죠. 그가 행한 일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해 주십니다. 오늘 나단 선지자 앞에서 보여주는 다윗의 모습 속에 우리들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내로남불. 나단이 들려주는 비유의 주인공을 향해서는 그 사람이 당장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화를 내면서도 그 말을 하고 있는 그 순간까지도 그 비유가 자기 자신을 두고 하는 말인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은 아주 신속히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날카로운 판단력을 앞세워서 옳고 그름을 따지려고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둔감하고 관대합니다. 유익이나 편리함 혹은 쾌락에 판단력을 빼앗겨서 전혀 앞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처럼 분별력을 잃고 살아갑니다. 혹시 오늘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발견한 잘못된 점이 있습니까? 그들의 그 잘못에 대해 어떤 판결을 내리십니까? 동일한 잘못을 나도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창문과 거울의 차이를 아세요? 똑같이 유리로 만들었지만 창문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보기 위한 것이라면 거울은 나 자신의 모습을 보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창문인지 아니면 거울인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